똑같 시작하고. 그래서
손에 손잡고.
30초 더 늘어났으니까 충분하지 않니?
고용 간파. 지금이 정멸의 시간.
나 그렇게 잘못 썼다. 상관없어?
회수. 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고. 이곳에서 떠올라라. 펼쳐져라.
야, 세긴 하다. 응.
이것이 바로 지혜.
징벌의 빛, 무념 단절.
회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이곳으로 떨어져라. 기각한다. 아프다고 울지 마.
아? 에이?
도망칠 수 없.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저거 때문에 시간 낭비 오졌네.
우리 집에 놀러와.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빛.
이곳에서 떠올라라.
전부 다 보인다.
고용 간파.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회수.
지금이 정멸의 시간. 징벌의 빛.
다? 응? 헐, 다?
뭐가 존재야? 어? 뭐지? 아, 이거구나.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이곳으로 떨어져라. 펼쳐져라.
샀는데 쓸데없이 시간 좀 많이 걸렸네. 시간은 충분하긴 하네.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무념 단절.
아닌가? 좀 모자라냐?
얽혀들어라.
아! 이거 3개 판정이려나? 아까보다 40초,
손에 손잡고.
고용 간파.
아니 10초 더 많네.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기각한.
그냥 이거 쓰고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무념 단절.
지식을 너와 공유할.
얽혀들어라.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영원하리라.
꿰뚫어주지.
지금 정멸의 시간. 징벌의 빛. 모두 내게
아, 아까보다 딜 많이 나왔다.
전부 다 보인다고.
근데 라이덴 피가 좀 없는데 그 대신 맞긴.
전부 다 보인다고. 우리 집에 놀러와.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회수.
펼쳐져라. 이곳에서 떠올라라. 시시하군. 기각한다.
헤이,
도망칠 수 없다. 무념 단절.
지식을 너와 공유.
얽혀들어라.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펼쳐져라. 이곳으로 떨어져라.
번개는 영원히
아프다고 울지 마.
전부 다 보인다.
회수. 잡았다.
징벌의 빛.
슬슬 진지하게 해볼까. 이곳으로 떨어져라. 펼쳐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마무리. 작업 끝. 회수. 헐! 잡았다.
지금이 정멸의 시간.
아프다고 울지.
헤이.
고용 간파.
계속해봐. 꿰뚫어주지. 이곳에서 떠올라라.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징벌의 빛.
얽혀들어라. 회수. 잡았다.
무념 단절.
손에 손잡고.
도망칠 수 없다.
마무리. 작업 끝.